안녕하세요, 굿샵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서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 A24 자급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에 국내에서 출시되었고, 가격은 삼성공홈 출시가 삼십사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하지만 오늘 굿샵에서는 삼성공홈보다 싼 링크 정보를 남겨드립니다. 가격은 현 시간 기준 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십삼만 육천육백 원이고, 와우회원 가격은 삼십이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또한 성격 급하신 분들을 위한 배려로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삼성의 보급형 스마트폰이고, 최근 출시된 에이삼십사보다 조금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와 필요한 기능만 탑재한 저렴한 가격의 최고의 가성비 보급형 스마트폰으로 어르신들이 사용하기 좋은 우리 부모님들 효도폰 선물로 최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엘티이 전용으로 출시되었고 파이브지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엘티이 네트워크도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므로 일상적인 인터넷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갤럭시 A24 자급제의 특징 및 장점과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스플레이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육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로서 컬러와 디테일을 생생하게 표현해줍니다. 또한 최대 천 니트의 휘도로 밝고 선명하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 블루 라이트 차단 효과도 강화되어 하루 종일 편안한 눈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눈이 침침한 어르신들을 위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은 보급형 스마트폰을 주로 쓰는 학생들이나 어르신들을 위한 삼성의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카메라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후면 카메라 세 개와 전면 카메라 한 개를 탑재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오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 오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이백만 화소 접사 카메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오아이에스 기능을 지원하여 사진과 영상을 흔들림 없이 또렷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 가격대의 보급형 스마트폰에는 쉽게 들어가기 힘든 파격적인 기능이죠. 초광각 카메라로 넓은 풍경을 그대로 담아내거나 접사 카메라로 작은 디테일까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로 선명한 셀피도 찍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프로세서와 메모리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매끄러운 화면 전환과 스트리밍을 제공합니다. 신속한 처리 속도로 짧은 시간에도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는 사 기가바이트 알에이엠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를 탑재하였으며 마이크로에스디 카드로 최대 일 테라바이트의 추가 저장 용량을 더해 공간 부족에 대한 걱정을 한층 더 덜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배터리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오천 밀리암페어시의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든든합니다. 좋아하는 영상 시청과 포스팅 공유까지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이십오 와트 유선 충전을 지원하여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삼성 갤럭시만의 경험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는 삼성 녹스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암호화된 보안 폴더는 더욱 강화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원유아이로 갤럭시를 내 스타일대로 꾸미고 내 방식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멤버스에서 갤럭시 사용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팁을 확인하고 문제가 발생하면 원격으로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삼성페이입니다. 삼성페이는 스마트폰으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등의 결제 수단을 등록하고 엔에프씨나 엠에스티 기술을 이용하여 결제하는 모바일 결제 서비스입니다. 갤럭시 A24 자급제도 삼성페이를 지원하는 스마트폰 중 하나입니다. 삼성페이를 사용하면 별도의 앱 실행 없이 홈버튼에서 위로 드래그하면 바로 결제가 가능하고 생체 인식으로 안전하게 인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실물카드 결제가 가능한 곳이라면 내가 사용하던 스마트폰 그대로 해외에서도 안전하고 간편하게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에이 삼십사에는 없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도 지원하여 따로 잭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A24 자급제의 특징 및 장점과 스펙을 알아보았습니다. 요즘은 보급형 스마트폰이 너무 잘 나와서 고사양의 게임 목적이 아니라면 비싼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좋은 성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은 데스크탑에서 하는 게 진리입니다. 효도폰이나 서브폰 용도로 이만한 가성비 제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액정이 깨진 스마트폰을 쓰고 계시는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에이 이십사를 진심으로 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굿샵은 돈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많이 사주시면 불가능한 이야기도 아니겠지요. 자급제폰의 장점은 통신사를 끼지 않고 저렴한 자급제폰을 구매하여 내가 원하는 저렴한 알뜰폰 요금제로 가입하면 약정에 구애받지 않고 현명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칠 년간 그렇게 사용 중이며 데이터, 통화, 문자 등 무제한을 써도 한 달 요금이 삼만 원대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엘지 유플러스를 쓰다가 비싼 전화요금이 부담되어 유알모로 바꿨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싼 전화요금이 부담되신다면 이번 기회에 알뜰폰으로 갈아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Masquerade, siento el peligro en mí, ya todo acabó y no queda nada aquí. Tu mirada castiga y odiarme te fascina. I love it, love it, love it too much. Masquerade, Masquerade. Me miras a los ojos, dices que no me amas. I love it, love it, love it too much. Masquerade, Masquerade. Si lo que mal empieza, se quema y siempre acaba. I love it, love it, love it too much.